나보다 맛있게 먹네.
그래. 아, 준혁 너무 면치기의 달인이야. 여보, 오늘 또 우리가 광고가 들어왔어.
응. 오.
준혁아, 너가 이뻐가지고 광고가 들어왔어. <laughs> 준혁이 잘했어요. <laughs> 오늘 광고는 뭐냐면은 하늘에서 뿅 하고 떨어질 거야. 자, 오늘 광고는 뿅 하는 순간 생각해서 준혁이가 좋아하는 짜짜로니.
네. 뿅!
짜짜로니가 나는 개인적으로 짜장라면 중에 가장 맛있다고 생각하거든?
맛있어? 응.
과하지 않고 굉장히 맛있는데 오늘 우리한테 광고가 들어왔어. 그러면 여기 나와 있는 조리법대로 한번 조리해서 먹어보자. 알았지? 아빠가 준혁아 맛있게 조리해올게. 이거?
네.
준혁아 맛있겠지? 맛있겠지?
<laughs> 최고!
<laughs> 너무 좋아요. 여보, 근데 짜장라면을 가장 맛있게 끓이는 방법이 뭔 줄 알아?
글쎄.
당연하겠지만 여기 나와 있는 조리 방법을 준수해서 끓이는 게 가장 맛있게 끓이는 방법이야. 먼저 뚜껑을 열고 짜장 소스를 꺼낸 다음에 끓는 물을 용기 안쪽 표시선까지 부어줍니다. 그 다음 두 번째로 4분 후에 물을 모두 따라 버린 다음에 짜장 소스를 넣고 잘 비벼 드세요. 그럼 이 방법대로 내가 자기를 위해 맛있게 요리를 해줄게. 알았지?
고마워.
물을 붓고 금방 물 끓을 거야. 기다려. 자, 이제 물이 끓었으니까 자기를 위해서 내가 물을 부을게. 물은 여기 안에 있는 표시선대로 정말로 맛있게 끓이는 방법은 설명서 그대로 끓이는 거야. 정확하게 맞춰서 부을게. 딱 여기까지. 그 다음 시간을 4분이니까 시간 정확하게 시작. 뚜껑 닫고. 와, 이거 진짜 편하게 여기 구멍 뚫어가지고 물 버리기도 쉽게 돼 있네. 아, 이제 시간이 다 됐네. 4분이. 4분이 다 됐으니까 중지하고 물을 싹 빼는 거야. 이렇게 해서 자, 일로 오세요. 이거 다 빼도 조금 남더라고. 이렇게 구멍 뚫어서 빼면 끝에 물이 좀 고여있어.
음.
깔끔하게 다 빼내면 이렇게 흔들어서 요 정도. 면발 진짜 매뉴얼대로 만드니까 완전 쫄깃해 보여.
음.
맛있겠다. 냄새 너무 좋다. 자기를 위해 맛있게 만들어줄게.
음.
여보, 근데 다른 짜장라면들은 전부 다 스프가 가루로 돼 있잖아.
음.
근데 이거는 액상 스프라서 되게 부드럽게 잘 비벼져, 그지? 느껴져?
어.
그냥 가루는 이게 막 뭉치고
먹다 보면 그 뭉친 게 입에서 막 느껴져.
녹지도 않고. 근데 얘는 벌써 굉장히 부드럽게 잘 비벼져.
어.
너무 기대된다, 그지?
음.
자, 여보를 위해서 내가 완성했어. 맛있게 먹어.
와, 맛있겠다.
진짜 맛있겠지? 향 한번 맡아봐. 준혁이도 먹고 싶대.
응, 냄새 맡아봐.
너무 맛있겠지, 준혁아. 준혁이 먹고 싶대. 난리 났다.
3년차 가정주부가 알려주는 짜짜로니 맛있게 먹는 꿀팁. 바로
뭔데?
파김치. <laughs> 그럼 나의 꿀팁이야.
<laughs> 파김치랑 먹으면 맛있어? 그럼 얼른 먹어봐. 맛이 어때? 맛있게.
<laughs> 준혁이 먹고 싶어가지고. <laughs> 맛이 어때? 여기다 달라고? 알았어, 아빠 금방 줄게.
고소하고 달달하고 깊은 풍미가 있어.
응. 응. 아, 진짜?
응. 알았어. 준혁이도 줄게.
준혁이도 먹고 싶어?
응, 준혁이 면치기 할 수 있어. <laughs> 나보다 맛있게 먹는데?
아, 준혁이 너무 맛있어. <laughs> 면치기의 달인이야? 준혁아, 짜짜로니 완전 맛있지?
어때? 최고? 최고?
<laughs> 좋다. 너무 맛있어.
어.
또 달라고, 또 달라고, 또 달라고. 한 번 더.
준혁이가 다 먹겠네?
준혁이가 다 먹겠네, 짜짜로니. 너무 고급스러운 맛이라 짜짜로니가. 우리 준혁이 입이 완전 고급인데 준혁이 입맛에 딱 맞나 보네.
응.
너무 많이 준 거 아니야?
많이 준 것 같아.
잘라, 준혁이 잘라.
자를 수 없는 맛이야.
준혁아 어때?
아, 맛있어.
<laughs> 맛있다. 엄마는 파김치랑 이제 먹나 봐. 엄마 꿀팁. 준혁이는 매워서 안 돼. 엄마 한 입 먹고. <laughs> 근침 돌아. 준혁이 근침 돌아. <laughs>
파김치랑 먹으니까 더 맛이 조화롭게 잘 어울리는 것 같아.
그치.
응.
짜짜로니가 짜장라면 중에 진짜 최고야. 준혁이 완전 얼굴 박았어, 얼굴 박았어. <laughs> 그렇게 먹고 싶어. 알았어. 아이고, 아이고, 빨리 줘, 빨리 줘.
줄게, 줄게. 응, 엄마 또 줄게.
그러면은 아빠 카메라 끄고 준혁이 빨리 먹여야 되겠다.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
안녕. 안녕.
준혁이 안녕.
안녕.
준혁이 맛있게 먹자. 더 빨리 달라고? 우리 아들이 아직 말을 못해요. <laughs> 맛있게 먹어. 빨리 달래, 빨리 달래. 안녕. 맛있게 먹어, 준혁이. 안녕.
안녕.
뿅. 쿠키도 뿅. <laughs>